이거 안 이게.
이 말이 이 말이 들어가지고 안 가?
아니, 그게 어쩔 수 없어요. 일단 한번 올라가보세요.
힘을 줘야 이렇게 엉덩이가 맞는데 이게 지금
더 밑으로.
원래 슬림이
그러니까 최대한 수직으로 한다. 다리를 발로 지금 다시 발로 이거 잡지 마시고 처음에는 그냥 아예 이리 잡고 올라가세요. 잡고 예. 올라가도 되잖아요. 예. 그래가 이제 손을 딱 펴고 수평을 만들어 놓고 그다음에 옆으로 해가 앉아만 있어요. 지금 막 허리도 그렇고 어디 좀 쉬세요. 일단 앉아요 그냥. 예. 왜냐면 엉덩이를 빼면 쑥 앞으로 가고 이게 중심 잡거든요. 요거 왔다 갔다 하거든요. 몸 좀 푸시고 하시는 게 맞지 싶은데요.
글쎄요.
예. 일단 요 한 바퀴 왔다 갔다 한번 해보십시오.
왔다 갔다 좀 하고.
예. 예. 왔다 갔다 한번 해보시고 일단 한번 이렇게 하시고 보이죠?
와, 최태진님 대단하시다.
오, 계속 하시죠. 계속 계속.
와,
저렇게 계속 가요, 계속.
대박.
야, 이제 라이딩 같이 가셔도 되겠는데.
와, 진짜 대박이다.
어이구, 잘하시네.
이승건님 도전하시죠.
오늘 몸 풀리면 오늘 좀 한 바퀴 가능하겠는데요.
예, 한 바퀴 돌아야지.
와, 평일에 연습하셨어요?
하다 보니까 근육은 안 쓰는 근육이기 때문에 어차피 근육을 피하지 않게 못
와, 대박이다.
하체에 불안해가지고 표정도 불안하시다 보니까.
이게 다리에 이쪽 다리 하는 게 이쪽 다리 힘이 안 들어가요.
균형. 네. 원래 저 사람이 왼발 오른발 다르잖아요.
오늘 주행 성공하신 느낌이 어떠십니까?
예?
주행 성공하신 느낌이 어떠십니까?
이때 앉아만 있어도 되죠.
아, 느낌
앉아만 있어도 지금 앞뒤
그냥 덤덤해요.
그리고 평일에 몇 시간씩 연습하셨어요?
오른발 힘주세요. 오른발 힘. 예.
하루에 오전 오후 해가지고 2시간.
그 수평대가 가장 예,
아, 역시 2시간 기본이군요. 저도 그렇게 했거든요.
70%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속으로
매일
대단하십니다.
생각하고 내하고 싸우는 거예요. 아무도 없어요.
참 친근해져야 돼요.
그렇죠.
외발하고.
이제 어느 정도 수준에 오르셨군요, 이제.
아직 멀었어요.
<laughs>
아, 이제 겨우 새가 둥지 떠나는 정도.
아, 대단하십니다.
예. 아, 그리고 여기 동호회
하다 왼발에 힘을 주셔야 돼요. 자꾸 오른발 힘 주셔야 돼요.
먼저 하신 분들이 많이 도와주고 이래 귀동냥 하는 게 굉장히 도움돼요.
발.
그래요.
오늘 날씨.
근데 결국은 본인 연습이 95%입니다. 5%가 이론이지.
하루에 연습 2시간씩 하셨대요.
예.
저희들이 맨날 얘기해도 본인 연습 안 하면 이거는 외발은 예, 95% 본인.
본인 연습이 제일 중요하죠.
많이 하시예.
자전거 사고 집에 가고 해야 되겠다.
이게 그것도 바가지 드러나는 것보다 완전 빙산 일각이에요. 자기 연습이. 그래 하지만 희망 이십니다.
가자. 제시님은 집에서도 아니요, 벽 잡고 이래 앉아서 계속 한 번씩 있었잖아요. 연습하고 안 하고 상관없어요.